오늘은 시사켓 남부의 까오프라 위한 National Park, 일명 파모이댕이라고 합니다. 이 엄청난 수의 차량과 사람들, 아, 사람 진짜 많다. 시사켓 도심에서 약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와야 됩니다. 와, 진짜 사람 많다. 이렇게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곳이 파모이댕입니다. 여기 안내 표지판이 이렇게 있고요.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일출을 보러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까오프라위한 National Park. 사람들 진짜 많다. 사람들 진짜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람들. 사람들 여기서 사진 찍고. 해가 벌써 중천에 뜨긴 떴는데 정말 멋집니다. 멋있습니다. 와, 진짜 멋지다. 죽인다 라고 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멋있어요. 약간 사선으로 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멋집니다. 멋져요. 멋져. 사람 진짜 많습니다. So many people.
아, 여기 절벽이 예술이네. 이 절벽이. 이 절벽이 예술이에요. 절벽이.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예술입니다. 예술. 와우. 죽인다. 사진 예쁘게 찍네요. Amazing입니다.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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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นะครับประชาสัมพันธ์ท่านสัตว์นะครับ งาน
설악산에 올라가서 보는 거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진짜 멋있다. 엄청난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카페도 있네.
นำเที่ยว ก่อนลุกไปไหนนะครับเช็คสัมภาระนะครับสิ่งของมีค่าของ ท่านก่อน ทุกคน
여기 카페도 있어요. 와, 여기 사람들 진짜 많다. 진짜 사람들 많이 올만합니다.
ก็ระมัดระวังกระเป๋า
저기 카페도 있네요.
แล้วก็อาหารนะครับที่ถืออยู่ระมัดระวังดีด้วย
아, 이쁘다. 이 건물도 이쁘게 지어놨고요. 주차장 한켠에는 어디나 똑같이 이렇게 souvenir shop이 있네요. 식당도 있고. 여기서 커피를 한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파모이댕 앞에 카페는 사람이 너무 많고요. 여기는 식당도 있고 souvenir shop도 있고. 태국 사람들 군복을 좋아하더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렇게 먹는 것도 팔고 커피를 팔 것 같은데, 아이, 컵라면 파네요. 여기 밥을 구워서 팔아요. 밥을 구워서. 음, 여기 커피 있는 것 같다. 저 사람들이 커피 마시는 것 같다. 여기서 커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롱끼엣 폭포. 여기도 국립공원일 거예요, 아마. 파모이댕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차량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왕야이 폭포에 가려고 했는데 삼롱끼엣이 더 멋지다고 해서 목적지를 바꿔서 삼롱끼엣 폭포로 왔습니다. 여기 건물이 있고요. 여기가 관리사무소인 것 같아요. 영상에 보이는 건물이 관리사무소이고, 여기도 폭포 앞에 조그만 상점들이 있습니다. 자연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캠핑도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캠핑, 글램핑이죠. 글램핑. 이곳으로 쭉 내려가면 폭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소리가 들리죠? 그 오백 미터쯤 가면 폭포가 있다고 태국말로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쭉 한번 걸어 들어보겠습니다. 안내판이 굉장히 낡았어요. 근데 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폭포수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네요. 이게 삼롱끼엣 폭포네요. 굉장히 작아요, 폭포가. 굉장히 작습니다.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삼롱끼엣 폭포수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구경할 수가 있네요. 이쪽은 물이 깨끗해 보입니다. 위쪽에는 물이 깨끗하지 않아 보였는데 이쪽 내려오니까 물이 아주 맑고 깨끗해 보여요. 여기서 수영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기 들어가고 물 맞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물 맞으면서 싹 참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쪽이 내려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 전망대가 보이죠? 나무 사이로 멋집니다. 삼롱끼엣 폭포입니다. samrongkiat waterfall. 태국말로는 남똑 삼롱끼엣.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여기 삼롱끼엣 waterfall이라고 안내판이 있고, 그 표지석, 표지석이 있습니다. 여기 표지석 samrongkiat waterfall. 그리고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 개천이라고 그래야 되나? 개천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Time for this festival.
여, 여기서 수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수영. We can swim in this water. 여기 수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모르겠는데요. 진짜 이쁘다. 이쁘긴 이뻐요. 작은데, 규모는 작은데 이뻐요. 아, 그, 그렇게 물이 깨끗해 보이진 않네요. 여기 앉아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요. 여기 뭐 장식도 있는데 그냥 자연을 즐기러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개천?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